안녕, 메간 선생님이에요. 얘는 제시.
안녕, 선생님, 제 화분 좀 보세요.
우와, 제시!
엄마가 도와주셔서 화분에 작은 씨를 심었는데요. 그 씨가 어느새 이렇게 크게 자랐어요.
대단하다. 이렇게 잘 자란 걸 보니 화분 안에 아주 좋은 흙이 있었나 보다. 오늘은 예수님이 들려주신 씨 뿌리는 농부 이야기를 들을 건데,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에 대해서 가르치셨어.
정말요? 씨앗을 심는 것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과 무슨 상관이 있는데요?
많은 상관이 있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어떻게 설명하셨는지 이야기를 통해 들어보자.
하나님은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예수님을 보내셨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에 대해 가르치려고 이 땅에 오셨죠. 예수님은 여러 마을과 도시를 다니며 하나님 나라에 관한 기쁜 소식을 전하셨어요. 많은 사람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어느 날 예수님이 호숫가에 앉아 계셨는데 많은 사람이 말씀을 들으려고 모여들었어요. 예수님은 배에 올라가 앉아서 가르치셨어요. 예수님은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에 대한 기쁜 소식을 전하는 것에 관해 가르치기 위해 비유를 들려주셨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이 이야기를 생각해 보아라. 한 농부가 씨를 뿌리러 나갔다. 농부는 여기저기 씨를 뿌렸다. 어떤 씨는 길가에 떨어졌는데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다. 그 씨는 자라지 못했다. 다른 씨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졌다. 그 씨는 싹은 빨리 났지만 흙이 깊지 않아서 뿌리를 내리지 못했다. 해가 나자 뿌리가 없어 말라 죽어버렸다. 또 어떤 씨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졌기 때문에 가시가 자라서 씨가 자라는 것을 방해했다. 그중 어떤 씨는 좋은 땅에 떨어졌다. 그 씨는 튼튼하고 건강하게 자라서 원래 심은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열매를 맺었다.
그런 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비유가 무엇을 뜻하는지 설명해 주셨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길가에 떨어진 씨를 기억하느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에 관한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한다. 그러면 하나님의 원수가 와서 그들이 들은 말씀을 가져가 버린다. 돌밭에 떨어진 씨를 기억하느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쁘게 받아들인다. 그러나 어려움이 닥치면 더 이상 믿지 않는다.
가시떨기에 떨어진 씨를 기억하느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말씀을 듣지만 걱정이 너무 많거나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해 열매를 맺지 못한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말씀을 듣고 깨닫는다. 그들은 말씀을 믿고 변화된다. 그들은 좋은 땅에 떨어진 씨와 같다.
예수님에 대해 들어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하거나 예수님이 없어도 행복하다고 생각하죠. 예수님에 대한 기쁜 소식을 복음이라고 해요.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복이 있어요.